저의 시아버님은 작년 여름부터 사는 게 지겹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부쩍 사는 낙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이 안쓰러워 아버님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은 솜씨가 좋아서 집안과 정원을 예쁘게 꾸미는 걸 좋아하셨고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그림을 잘 그려 칭찬을 받기도 했다라고 하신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림 그리는 것이 취미에 꼭 맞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치매 예방도 할 겸 색연필과 색칠하는 그림책을 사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은 내 나이 87인데 저걸 어떻게 해 라고 쳐다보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몇 번 권하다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정말 멋지게 그림책에 색칠을 해놓고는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흥분돼 보였습니다. 요즘 아버님은 식사 시간도 잊을 만큼 그림 그리기에 푹 빠져 있고 다시 삶의 활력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기를 8개월 열심히 그린 그림책이 차곡차곡 쌓여가고 아버님의 그림 솜씨도 놀랄 만큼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 초부터는 단계를 조금 높여 스케치북을 사다 드리면서 직접 그림을 그려보시도록 했습니다. 아버님은 자신 없다고 하시지만 정말 섬세하고 기발한 그림들로 스케치북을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아버님, 정말 대단하셔요. 저절로 칭찬이 나옵니다. 그리고 괜찮은 그림 몇 점은 액자에 넣어 가장 잘 보이는 거실벽에 걸었습니다. 아버님은 와, 내 그림도 액자에 넣으니 근사하다 라고 흐뭇해 하십니다. 이렇게 환하게 웃는 아버님 모습을 뵈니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올여름엔 시댁 마당에서 아버님 그림으로 작은 전시회를 열고 싶습니다. 아버님은 이게 무슨 재주라고 하시지만 벌써 한 작품 한 작품 설레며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아버님은 주말마다 저를 기다리십니다. 제가 집에 들어서기가 바쁘게 그림을 보여주시는데 그 표정이 그렇게 행복하고 당당할 수가 없습니다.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림 몇 장을 골라 아버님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이것은 아버님과 저만의 놀이입니다. 저는 가끔 아버님의 그림을 구입을 합니다. 그러면 아버님은 그 돈으로 기분 좋게 저와 가족들에게 점심을 사주십니다. 하루가 다르게 그림 실력이 늘어가는 아버님을 뵈면서 좀 더 일찍 아버님의 취미생활을 찾아드리지 못한 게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이나마 아버님이 정말 좋아하는 것을 발견하신 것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래오래 아버님의 그림을 감상하고 싶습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